안녕하세요. 이야기 수빈 수연이 아니라 사실 수빈 수현 이야기예요. 저 잠깐 장난친 거죠. 제가 오늘 또 위더를 소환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이 순간.
그래서 다시 지난주에 그 위더를 잡아냈잖아요. 제가 처음으로. 그래서 오늘도 잡아낼 거예요. 일단 이 재료들을 꺼내요. 땅 보통으로 바꿔놔야 돼요. 네, 제가 위더를 소환했어요. 네, 시작합니다.
재산권을 행사하겠다는 주민과 여기에 반발하는 주민 사이에 갈등이 곪아 깊어지고 있습니다. YTN 김우준입니다.
네.
농림축산식품부는 내일부터 모레까지 축산 차량 등록제 일제 단속을 벌입니다.
와, 위더 바보예요.
축산 차량 발주차나 세계 운반 차량에 GPS 단말기를 달아서 축산시설 출입 정보를
우리나라에서 뭐하냐고. 우리나라에서 뭐해.
등록제를 통해 얻은 정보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가축 질병 예방을 위한 역학조사 등에 활용됩니다.
이놈하다고 이 자식아.
농식품부는 축산시설 출입이 잦은 도축장과 거점 소독시설 등을 중심으로 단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가 다시 소환하.
국산 명품 무기의 하나로 꼽혔던 K-11 복합형 소총 도입 사업이 결국 중단됐습니다.
잔인하다, 너무들.
탄약 폭발과 총기 결함 등 각종 문제를 국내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임성호 기자입니다.
걔 산방울처럼 없애줘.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K11 복합형 조총이 있습니다.
네, 제가 얼굴을 봐였어요.
지난 2000년 개발을 시작해 10년 만에 일선 부대에 보급됐던 K-11 복합형 소총. 발사변탄이 공중에서 폭발하며 언덕이나 건물 뒤 숨어있는 적을 타격하는 획기적 기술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세계 최초 개발이란 찬사와 함께 10대 국산 명품 무기 가운데 하나로 꼽혔고 수출길도 모색됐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배치되자마자 말썽이 일기 시작합니다.
야전 운용성 확인 사격간에 총기 내에서 60mm 탄약 폭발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핵심 장구인 사격 통제 장치에도 균열이 발생한 겁니다.
과거에는 발생하지 않았던 균열이 발생한 데 대해 생산 과정에 다소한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지만 다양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현재 분석 중에 있습니다.
위더 내 녀석. 다시 반이나 쳤다.
이렇게 유류관 폭발, 원인을 알 수 없는 오작동 등을 포함해 9차례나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 위더 내 녀석. 이 녀석.
국회 의뢰로 시작된 감사원 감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이 내 녀석.
K-11 복합형 소총 개발 평가 기준이 부실했고 명중률도 극도로 저조했을 뿐만 아니라 총기 내 탄약 폭발 사고의 원인 규명과 개선 조치도 충분치 않았다고 지적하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위더 이 내 녀석. 나의 복수다.
양산 중지 재개를 반복하는 사이 일선에 900여 정이 납품됐고 전용 탄환도 53만 발이나 생산됐습니다.
모르겠어요.
1,000억 원 넘게 투입됐지만 뾰족한 대책을 찾지 못한 국방부와 검사청이 결국 사업 중단 결정을 내리면서 K-11 복합형 소총 사업은 국산 무기 개발 역사에 뼈아픈 실패 사례로 남게 됐습니다. YTN 임성호입니다.
반년이 되도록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홍콩 민주화 시위를 체험할 수 있는 가상현실 게임이 개발됐습니다. 개발자는 홍콩 시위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을 끌고 싶다고 했습니다. 김희준 기자입니다.
난 포기하지 않는다.
What's happening?
안전모에 방독면을 쓰고 교통표지판을 방패막이 삼은 시위대. 진압을 피해 뛰고 또 뛰고 경찰이 던진 최루탄을 되받아 던지기도 합니다. 6개월째 이어지는 홍콩 민주화 시위의 최전선을 체험할 수 있게 만든 가상현실 게임입니다.
By this immersive visualization, it is able to provide an opportunity to understand what actually are these frontline protesters are facing.
시위가 벌어지는 홍콩 거리 곳곳을 현실적으로 담아 더 자세한 상황을 간접 체험토록 했습니다. 단 경찰을 상대로 한 직접 폭력은 금물입니다.
睇電視旁觀者咁樣，你見到嘅嘢可能會好清晰啊，又好光暗或者你嘅視線係好明確。但係如果你去到時
저희가요, 학생들은 먼저 하나에 10,000원 해줄게. 안 돼요. 아,
여기서만 빼고 여기서 남아요. 골때리는
이 내 녀석.
입니다.
이거는 공간이 너무 길어서. 네, 이겼습니다, 여러분.
입니다.
레더벨 안 주니까. 이 가스트! 너 소리 좀 심하다. 아, 너 용암 좋아하구나. 그냥 이것도 해. 전 용암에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전 크리에이티브니까요. 깜짝이야. 얘 깜짝 놀랐잖아, 용암아. 제가 흑요석으로 저 고칠 거거든요. 저 지옥문. 저 지옥문. 저 지옥문이 사라졌다고 이렇게 해주는 거였어. 저 사람들이. 90도가 석탄이 아니라 90도. 네, 다시 돌아갑니다. 넌 누구야? 모두 내 검에 한 방이네. 어려워. 어려움에도 데미지 한 방일 것 같은데?
오랜만에 뵙습니다. 장대관 아니냐? 여긴 어인 일이냐? 대인어른과 연문이 목숨을 거들어 왔습니다.
니놈이 여기로 오는 바람에 연문이가 헛걸음을 하겠구나.
네. 제가
연문이는 지금 청해에 있을 것이다.
이거에 걸렸어요.
널 죽이러 와서 그 뜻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이게 얼마나 많은지 좀 저를 몰라요.
대신 설대인의 목이라도 베어오겠지.
일단 뭐지? 이하령님 댓글 달아주세요. 머리 자는 건가요?
칼을 버리고 물러나라.
네.
네 이놈 목을 벨 것이다.
제가 오늘부터 이 현수막을 가지고 뭐 할까 궁금해 생각하니까 쓰레기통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난 선인장이라 모래가 필요해요. 우리 집에 또 모래가 아니라 우리 집에 또 쓰레기통이 생긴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냐? 정보고를 죽이러 왔습니다.
지하 1층에 가서
네 놈에게 당할 장대원이 아니다. 썩 물러나거라. 헛소리 말고 바른 대로 되시오. 장대원 어디 있어? 네 이놈!
그리고 지금 옆에 용암이었네요.
물러나세요. 대인하고는 해할 생각은 없습니다. 정복을 행방을 대주십시오. 장대원은 청해에 없다. 양주로 갔다. 어찌 장보고가 보이지 않습니다. 김우진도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장보고를 데려가겠습니다. 청해를 떠나십시오. 본지를 털어줬다.
그럼 처음부터 찾아볼까요?
빨리 갈 수밖에 방법이 없겠네. 선지도 해역을 지나 청해로 가겠습니다. 선지도 해역은 암초가 많아서 배가 잠수될 수도 있어.
훈련도 돈나조 베개떨어요. 외로워서 그렇게 되고.
다 했나?
뭐요?
다 하고 있나?
네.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다 했어. 진짜요.